자, 15번입니다. 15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15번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문제는 다 읽으셨죠? 1부터 10까지 AK는 1이고 1부터 10까지 BK는 2인데 요건데 이 문제는 사실 문자만 잘 보면 됩니다. 요 괄호 안부터 먼저 해결을 해볼게요. 괄호 안부터 해결을 하는데 지금 어디에 대입해요? I에 대입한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사실은 뭐냐면 I에 대입하기 때문에 I만 문자라는 거지. I를 제외하고 다 상수라는 거지. 즉 우리는 얘를 뭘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상수 취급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시그마 바깥으로 뺄 거예요. J잖아. J에 대입하는 건 상수일 뿐이야. 바깥으로 빼버리겠다고요. 그럼 얼마야? 3bj 플러스 2를 바깥으로 빼고 그럼 어떻게 돼? 시그마 K는 1서부터 10까지 얼마? 2ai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만 먼저 계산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러면 네, 얘 괄호 할게요. 2 곱하기 시그마 AI 얼마예요? 1부터 K까지 AK가 1이니까 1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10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10 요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3BJ 플러스 2 하고 앞에 시그마가 붙겠죠. J, J도 못 써. 1서부터 10까지. 자, 그러면 얘도 어차피 상수항일 뿐이잖아. 마이너스 8을 바깥으로 뽑겠습니다. 8을 바깥으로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계산을 하겠죠. 예, 요 정도 상수 있어도 그냥 우린 계산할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 J 플러스 2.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8이에요. 괄호 열고 3 곱하기 이제 J가 1부터 10까지 BJ 제 밑에 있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얼마예요? 2. 그 다음 플러스 얘는 2가 10개예요. 얼마? 20. 요렇게 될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8 곱하기 얘가 얼마예요? 26 하니까 160에 48 마이너스 208 이런 식으로 값 <coughs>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만 잘 보고 나머지 상수 취급만 잘 해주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나 싶네요. 뿅.